안녕하십니까, 위험성향인입니다. 지금 시간 3월 2일이고요. 일요일 오전 11시 정도 된 시간입니다. 오늘 같이 볼 종목은 테슬라입니다. 테슬라가 앞으로 더 상승 여력이 큰지 아니면 여기서 더 거꾸라질 것인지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자면 테슬라는 저는 여기가 이제 저점 형성이 다 되었다, 가격적으로는 다 내려왔다라고 보는 상황이고요. 만약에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그냥 여기는 물을 타거나 버티는 구간, 현금이 있다면 신규 매수하기에 굉장히 좋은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거고, 제 앞에 영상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테슬라 올해 안에 뭐 800에서 1000달러 간다고 얘기를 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정도 왜 안 가냐, 갈 수 있는 거냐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저는 올해 안에 800에서 1000달러 충분히 갈 수 있다라는 데는 아직 의견 변화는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이제 정체 영상 2월 7일 테슬라 주가 분석이고 테슬라는 저점입니다 라는 영상이었고, 이 영상에서 제가 이제 800에서 1000달러 정도 빠르면 상반기, 뭐 늦으면 올해 정도 갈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언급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800달러, 1000달러 상방만 아마 보셨을 거고, 저는 이제 뒤에 테슬라가 떨어지는 경우의 수에 대해서도 시나리오에 대해서도 뒤에 이제 언급은 다 해놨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에 100%는 없고 주식에 100%는 없기 때문이죠. 저는 여기서 하방 시나리오를 굉장히 낮은 확률로 봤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한 가지 경우의 수 내려가는 게 보이고 한 1% 정도의 확률로 본다. 하지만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언급해 놓는다 라고 했고, 내려간다면 310, 320 정도 마디, 그 다음에 280 정도, 진짜 재수가 없으면 250달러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 라고 했었고, 내려가는 이유는 뭐 일론 머스크가 이상한 짓거리를 하고 다닌다거나 아니면 뭐 테슬라가 망할 정도의 그런 사건이 일어난다거나 뭐 그런 일들이 생긴다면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겠다라고 했고, 저도 이때 떨어지는 시나리오도 다 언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에 언급은 해놨지만 정말 이렇게까지 떨어질지는 솔직히 몰랐습니다. 내가 했지, 내가 이렇게 맞췄지 이런 차원이 아니고 내가 이렇게 했다고 자랑하는 차원이 아니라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해놨었고, 올라가는 시나리오를 생각하는 것도 좋지만 어쨌든 내려가는 시나리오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여기가 깨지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했을 때는 그것도 이제 잘 들어주시면 좋겠다라는 측면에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테슬라 주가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324달러 정도면 이제 저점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고, 이후에 올려드린 영상은 이제 추가 매수, 마지막 매수 들어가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전체 영상을 뭐 매일매일 올릴 수 있는 시간은 좀 부족해서 멤버십 위주로만 좀 얘기를 드렸었고요. 멤버십에서는 한 300에서 한 280달러, 마지막 영상에서는 뭐 270달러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 뭐 그냥 그 정도 언급을 해드렸었습니다. 그럼 지금 차트를 보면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여기서 하나, 둘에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한 파동을 만들었다. 이것이 이제 1파 상승으로 보고 있고요. 그 뒤에 나온 이 평행 추세 안에서 이루어진 이 내려온 파동, 이것을 조정 파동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조정 파동은 여기서 하나, 둘, 셋 내려온 게 3, A를 형성하고요. 하나, 둘, 셋 올라간 걸 3, B파로 보겠습니다. 그다음 마지막은 이렇게 넓어지는 형태, expanding diagonal 형태로 좀 보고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의 파동을 형성하면서 3, 3, 5 ABC를 다 만들었다, 종결이 되었다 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 둘에 셋, 넷, 다섯, 1파 상승에 대한 평행 추세에서 3, 3, 5 ABC의 종결, 그래서 2파가 다 나왔다 라고 생각하고요. 1파가 나왔고 2파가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 이제 3파가 나가야 되는 자리, 강한 상승이 나와야 되는 자리다, 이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캔들을 보면 이전 음봉을 이제 다 먹어주면서 강한 양봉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RSI로 봤을 때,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일단 과매도권에서 빠져나오려고 하는 모습이죠. 여기서 다음 주부터 봐줄 거는 과매도권에서 완전히 나와서 쭉 얼마나 올라가 줄 수 있는지 RSI 한번 봐줘야 될 것 같고요. 2시간 봉으로 봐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3, 3으로 A, B를 만들고 마지막에 넓어지는 diagonal을 expanding으로 줬고 ending diagonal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 파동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마지막 5파에 5파를 이렇게 주었다라고 봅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는 여기를 평행 추세에서 하나 둘 세 개 평행 추세를 깨지 않는 정도에서 여기가 이제 조정 파동의 종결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1시간봉 RSI로 봐도 계속 캔들의 저점은 낮아지는 상황인데 이제 RSI를 보면 쭉 올라오죠. 점점 점점 상승 divergence가 걸리면서 이제 조정이 끝나고 이제 상승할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입장이고요. 그래서 이 한 파동 상승에 대한 0.618 구간 여기까지 내려왔거든요. 0.618 구간보다 살짝 더 내려오는 61.8%보다 약간 더 되돌리는 약간 과한 되돌림으로써 2파를 주었고, 이제 여기서 아래 추세 저항 있죠. 추세 저항을 돌파하게 된다면 이제 3파 상승이 나온다라고 보는 입장이고, 보통 3파 상승은 1파 올라간 만큼의 기간 동안 올라가기 때문에 돌파한다면 7월 중순까지 무난한 우상향 장세가 나오지 않을까 현재로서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가격적으로는 이제 500에서 600을 향하게 될 것이고, 그 이후에도 800에서 1000달러 정도 향하는 흐름 일단 이렇게 보겠고요. 그런데 이제 올라가는 데 있어서 조건들이 있겠죠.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그냥 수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 상승을 위해서 어디를 뚫어야 되는지, 저항이 어디가 될지 일단 볼 건데요. 가격적으로는 충분히 저는 여기가 이제 저점이라고 보고 매수해야 할 만한 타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서 물렸든 여기서 사서 물렸든 여기는 손절할 자리가 아니라 그냥 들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차피 이 언덕은 다 돌파한다라고 보는 입장이고요. 우리가 이제 내려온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더 가파르게 올라가는 게 좋은 거거든요. 그건 당연한 거겠죠. 이제 앞으로 3파가 나와야 하기 때문에 3파는 또 가파르게 나와줘야 된다라고 보는 입장이고, 이렇게 내려왔는데 만약에 각도가 더 죽어서 이렇게 흐지부지하게 올라간다 그러면 돌파하기 힘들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제 중요한 것들은 일단 diagonal 패턴에서 이렇게 내려온 저항 있죠. 이 저항을 돌파해야 되는 게 1차 저항이 될 거고, 그 다음엔 이 평행 추세에서 상단 추세선 있죠. 여기가 이제 또 저항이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나가는 이 선이 6개월 선이고 112일 선입니다. 여기가 저항이 될 거고 그 위에는 또 60일선이 지나가고 이 60일선도 또 저항이 될 겁니다. 이 위에 있는 일목구름대도 결국은 다 저항이 되겠죠. 충분히 가격적으로는 저점이다. 하지만 뚫어야 되는 저항이 많기 때문에 이 여정이 되게 험난할 거다라고 현재로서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더 안전한 매매를 하고 싶고 안전한 타점에서 사고 싶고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추세 다 뚫는 거 보시고 여기 추세 뚫는 거 보시고 구름대 뚫는 거 보시고 이 위에서 사셔도 됩니다. 하지만 내가 저점 매수가 좋고 나는 이 뚫는 거를 기다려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충분히 매수할 만한 위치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향후 여기서 각도를 세워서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고 해도 어쨌든 이 저항이 메인 저항이 될 겁니다. 올라가고 여기서 이제 저항 맞고 내려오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일단 이 정도의 흐름을 볼 것 같고요. 여기서 만약에 내가 매수를 한다 라고 하면 여기서 팔고 아래에서 다시 잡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흐름 트레이딩을 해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앞으로 3, 4개월 정도 그냥 들고 간다 라는 마인드로 여기서 매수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하방 시나리오가 없냐 라고 하신다면 지금 봤을 때는 딱히 뭐 하방 시나리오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기가 진짜 바닥 중에 바닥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뭐 천재지변이 일어나서 이 아래가 뚫린다, 이 추세선이 만약에 하방으로 뚫린다, 그때는 뭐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된다라고 보는 건데 그러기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 RSI로 보나 이 캔들로 보나 파동으로 보나 여기를 종결로 보는 게 합리적일 것 같고요. 여기서 한번 막히더라도 내려오고 다시 재차 뚫는, 그래서 여기를 뚫게 되면 아무래도 대세 상승으로 가지 않나 라고 볼 거고요. 여러분들 제 영상 참고하셔서 또 매매하셨으면 좋겠고, 올해 테슬라 주주분들 모두 부자되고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